자, 우리 맹자야 오셨습니까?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절미야. 나한테 오네. <laughs> 절미야. 아, 나 배신한 줄 알았어. 아, 저기 저 아주머니 아, 이러니까 바로 가더라고요. 예. 간다, 간다. <laughs> 네. 어? 누구지? 아이고, 베라구나. 아이고, 철봉이랑 또 싸웠나 보네. 이게. 어? 어? 아야! 나 물지 마. 아이고. <laughs> 목소리 봐라. 야야야, 니들 거기 어떻게 들어가? 야, 뭐야, 얘들 들어가네 여기? 잠깐만, 여기 안에 고양이 있나? 자, 어머 어머, 웅웅 하는데 저 누구야? 아, 목자구나. 아, 쫄보 녀석. 안나는 이제 그 강아지들 신경도 안 쓰네요. 옳지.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자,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옳지. 아이, 잘 왔어. 옳지. 알지. 야, 여기서 나초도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등장하면 딱 그림인데. 야, 어디서 무슨 소리 나? 야, 뭐야? 뭐야, 고라니인가? 나초네요. 어, 뭐야? 어, 야, 철봉이. <laughs> 뭐라고? 내 구역에 베라가 왔다고? 야, 이거 무슨 상황이냐 이거. 오, 야, 나무 올라온 거 봐. 철봉이가 오고 있는데 큰일 났는데. 어. 야, 2대1은 좀 그래. 예, 나초야, 이리 와. 베라랑 강가 데이트 하려고 그랬는데 철봉이가 갑자기 왔어. 둘이 좀 친해져라 좀. 아, 정말. 어? 이제 새해에는 조금 저 친해져자. 어? 자, 둘이 쌍추로 가자. 자, 자, 자. 어. 괜찮아, 괜찮아. 뭐라고? 뭐라고 말하는데? 야, 철봉이 봐라. 약간 상황을 보면은 약간 베라가 암컷인데 철봉이가 자기 여자친구 도와주는 것 같지 않아? 약간? 아, 쟤네 진짜 부럽다. 근데 쟤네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신이 날까? 야, 저봐, 저 왜 저래? <laughs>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다리가 짧으니까 막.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얘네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무슨 덫에 걸린 애들 같아. 자, 우리 하던 거 계속 해보자. 어. 아니 좀 하지마. 응, 괜찮아. 괜찮아. 자, 왔다. 야, 쟤네 강아지들 쟤네 저까지 갔다. 야, 쟤네 뭐 쌍둥이야 뭐야? 야, 얘네 뭐야? <laughs> 여러분들 이 사건을 계기로 베라랑 철봉이랑 조금 가까워질 수도 있어. 서로 야, 니들이 좀 가서 말려봐. 어? 어? 철봉아, 봉아. 야, 이제 베라가 열받으면은 이제 등 보여주면 이제 끝나는데 철봉이가 바로 싸움 시작인데. 내가 여기 가운데 있어야지. 야, 댕댕이들 가니까 진짜 세상 조용하다. 맞지? 야, 뭐야? 야, 쟤네 빠졌나봐. 투톤이 됐어요, 털이. 예. 아, 얘네 여기서 빠졌나보다, 여러분들. 어. 자, 고양이하고 강아지 키우고 싶으신 분들 집중하세요. 자, 강아지. 아, 그 다음에 고양이. 자, 비교가 딱 되죠? 자, 강아지는 키우면 이렇게 되고요. 아, 한눈에 볼 수 있는 좋은 방송입니다. 댕댕이들. 자, 그리고 고양이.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18분째 저 자세거든요. 무한 체력의 <laughs> 우리 강아지들 체력이 좋으셔야 됩니다. 예.